하나님 아버지 메시지, 오늘은 제325편입니다. 요한계시록 14장 1절부터 5절 말씀을 중심해서 지상강림 14만 4천 하나님과 어린 양에게 속한 자, 이 말씀을 상고하면서 은혜와 도전을 받겠습니다. 하나님께서 첫째 화가 올 때는 하나님의 종에게 권세를 주어서 승리하게 했고, 첫째 화가 올 때는 하나님의 종에 권세를 주어서 승리했고, <clears throat> 둘째 화가 올 때는 택한 교회를 예비처에다가 보호하며 양육하여 붉은 용의 피해를 당치 않게 했습니다. 이제 지상강림하여 셋째 화를 내리는 심판이 올 때에 택한 교회는 어떻게 하며 원수는 어떻게 한다는 것을 11장에 14장부터 19장까지 말씀해 주셨습니다. 다시 말하면 9장과 같은 화가 올 때 10장과 11장 같은 역사가 일어나서 세상 나라가 우리 그리스도의 나라가 된다고 하였고, 다시 예언자의 복음으로 정체를 12장에서부터 말할 때에 둘째 화를 피하는 광경을 말했으니, 첫째 화는 증인 권세로 피했지만 둘째 화와 셋째 화는 말세의 복음을 믿고 순종하는 자가 예언대로 오는 재앙을 예언대로 보호받아 구원을 받게 된다. 그 말씀입니다. 1절 또 내가 보니 보라 어린 양이 시온산에 섰고 그와 함께 14만 4천이 섰는데 그 이마에 어린 양의 이름과 그 아버지 이름과 이름을 쓴 것이 있도다. 어린 양이 시온산에 섰고 그와 함께 14만 4천 섰는데 그 이마에 어린 양의 이름과 그 아버지 이름을 쓴 것이 있다고 한 것은 모든 사람의 죄를 예수의 이름으로 용서를 받았지만 심판 권세라는 것은 택한 자의 원한을 풀어주는 일이니 여호와의 이름과 그리스도의 이름이 합해서 예언이 몽땅 이루어지는 심판이 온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모든 것이 다 마무리가 되는 과정입니다.
<clears throat> 다시 말하면 종말의 다림줄의 진리대로 심판하는 권세를 인이라고 했는데 이는 이름 권세의 인입니다. 2절 내가 하늘에서 나는 소리를 들으니 많은 물소리도 같고 큰 뇌성도 같은데 내게 들리는 소리는 거문고 타는 자의 거문고 타는 것 같더라. 많은 물소리 같고 큰 뇌성도 같은 소리가 들려온 것은 대승리, 예? 승리의 우렁찬 개가를 부르는 소리라는 겁니다. 이때에 거문고를 타는 것은 평화의 기세를 보인 겁니다. 이제 평화의 역사가 나타난다는 사실을 우리에게 자세하게 가르쳐 준 겁니다. 3절 저희가 보좌와 네 생물과 장로들 앞에서 새 노래를 부르니 땅에서 구속함을 얻은 14만 4천인 밖에는 능히 이 노래를 배울 자가 없더라. 그들이 새 노래를 부를 자격이 있는 것은 완전히 이 땅에서 붉은 용의 세력을 이기고 구속을 받았기 때문에 하나같이 새 노래를 배워 부르게 됩니다. 4절 이 사람들은 여자로 더불어 더럽히지 아니하고 정절이 있는 자라. 어린 양이 어디로 인도하든지 따라가는 자며 사람 가운데서 구속을 받아 처음 익은 열매로 하나님과 어린 양에 속한 자들이니. 여자로 더럽히지 않았다. 정절이 있다. 어린 양이 어디로 인도하듯 따라간다. 참 대단하죠. 더럽히지 않았다. 이 사람은 더럽히지 않았다. 정절을 잇는 자다. 어린 양 예수님이 어디를 인도하 따라가는 자. 주님이 말씀대로만 따라가는 자라는 거죠. 5절 그 입에 거짓말이 없고 흠이 없는 자들이라 하였습니다. 그 입에는 거짓말이 흠이 없고 그 입에는 거짓말이 없다. 이들은 사적 행동에서 움직인 사람들이 아니고 한 단체를 이룬 자들은 음녀적인 세력을 승리했고 정절이 있는 자로 주의 인도를만 따라서 완전한 구원을 받아 처음 열매로서 하나님과 어린 양에 속한 자들이니 그 입에는 거짓말이 없다. 거짓말이 없는 자고 그리고 거짓말이 없는 자, 그리고 흠이 없는 자다.
사람이 거짓말을 잘하고 흠이 있다. 그거는 하나님의 사람이 아닙니다. 누구도 그 사람이 어떤 사람이든 간에 그 사람이 어떠한 능력이 있고 뭐 권세가 있고 뭐 크고 화려하고 멋있어도 거짓말이나 짤짤하는 사람, 그건 하나님의 사람이 아닙니다. 마귀의 사람, 짐승의 사람, 예? 거짓 선지자지 참 좋은 아니라는 거죠. 또 이렇게 거짓말하는 자, 그 다음에 흠이 없는 자, 흠이 많은 사람은, 예? 쓸 수가 없습니다. 흠이 있는 옷을 입을 수가 있습니까? 흠이 있는 과일을 먹을 수 있습니까? 흠이 있는 사람 쓸 수 있습니까? 못 써요. 흠이 있는 여자 데려갈 수 있습니까? 못 데려가는 거예요. 그래서 거짓말이 없는 자요, 흠이 없는 자다. 대단하잖아요. 예? 그래서 정말 그 인격은 흠이 없는 신부단장을 갖춰서 생존 성도로서 변화 승천하여 왕권을 받고 예수와 같이 지상강림하여 자기들이 전한 복음에 의하여 짐승의 세력을 없이 하는 승리의 용사들입니다. 짐승 마귀를 싹 소멸시키고 승리하는 용사들이다. 예, 용사이다. 그래서 다시 말하면 깊이 생각을 해보면 12장, 13장, 14장 비밀을 깨달아야 됩니다. 이 어마어마한 비밀이 12장, 13장, 14장에 있는데 12장에 하늘에 큰 이적이 보이는 해를 입은 여자가 등장하죠. 해를 입은 여자. 해, 자연에 떠 있는 저 해를 옷을 해서 입었다. 예? 예? 저 해를 옷을 입은 게 아니라 햇빛같이 밝다 그 말이에요. 예. 예. 해를 여자는 교회가 아주 태양빛같이 환하다는 거예요. 깨끗하다. 해를 입은 여자. 음? 이 여자는 아이를 배어 해산하게 되며 아파서 애써 부르짖는 모습. 이게 이제 이 해석을 여러 가지 나오는데 뭐 예수님이다 뭐 그런데 예수님은 아니에요. 여기 해를 입은, 예, 이 여자가 아이를 배어 해산하게 되며 아파서 애써 부르짖더라.
이것은 마지막 때에 권세받아 쓰임받는 하나님의 마지막에 쓰임받는 종들을 가리켜서 이 여자가 이 철장 권세에 든 종을 낳기 위해서 이렇게 보여준 것이다. 또 다른 이적이 보이죠? 큰 붉은 용 등장하는데 머리가 일곱 뿔이 열이다. 이 뿔은 용 마귀가 하늘에서 쫓기어 지상으로 내어 와서 교회 여자를 괴롭히게 된다는 내용. 그러나 하나님의 섭리와 보호로 은혜로 용이 토한 물을 땅이 삼키고 여자를 보호를 하고 돌보게 되므로 사탄의 역사는 실패. 실패. 그러나 13장에 자기의 권세와 능력을 짐승에 주어 갖가지 전율과 공포와 <clears throat> 암흑의 통치로 한편으로는 전쟁을 일으키고 한편으로는 거짓 종교의 모임을 교회를 붕괴시키려고 합니다. 그러니까 거짓 선지자를 통해서 교회를 붕괴시키고 하고 이 악의 세력을 통해서 완전히 정치적으로 전쟁을 일으킵니다. 교회는 엄청난 수난에 직면하여 하나님의 생명책에 녹명되지 못한 인생들은 모두 끊어져서 타락하게 된다는 겁니다. 일시적이나마 마침내 용의 세력은 승리를 쟁취, 잠시 짐승 통치하며 자축의 개가를 부르게 됩니다. 잠깐 동안은 이제 짐승이 차지하는 세상이 되죠. 그러나 14장에는 어떤 것을 보여줍니까? 어린 양의 승리와 통치를 인하여 용의 세력을 비롯한 죄악이 심판을 받게 된다는 걸 보여주고 있습니다. 13장에 짐승 통치가 잠깐 있지만 결과적으로 14장에 정말 어린 양과 권세받은 자가 들림받았다가 다시 지상강림하여 이 세력들을 싹 몰아낸 거죠. 그래서 13장과 14장은 대조해보면 엄청난 차이가 있습니다. 13장은 바다에서 땅에서 짐승이라는 인격이 등장합니다. 예? 그러니까 13장은 바다에서 짐승이 나오고 올라오고 땅에서 짐승이 와서 이제 이 세력을 통해서 역사하는데, 14장에는 어린 양과 두 증인이 지상 강림을 등장합니다. 어린 양 예수님이죠. 예, 예수님과 두 증인, 예, 들림받은 종들이 다시 지상 강림을 하는 거예요. 예, 공중 강림했던 사람들이, 그러니까 전 3년 끝에 가서 공중 강림을 합니다. 그리고 후 3년 끝에 가서 이제 그 예수님과 그 들림받은 사람 다시 지상 강림해요. 지상 강림. 예, 그래서 13장은 답답하고 어두운 면이 보이고 13장은 밝고 희망이 있는 새 세계를 제시해 줍니다. 자, 13장을 보면요, 거짓을 강조하지요. 우상 숭배가 아주 판을 치지요. 짐승의 표가 안 받으면 먹고 살 수가 없게 되지요. 악마의 굴복한 사람들이 다 악마의 굴복을 합니다. 멸망의 단어들, 예? 그리고 사람의 수 666, 예? 어둠의 세계가 꽉, 예? 캄캄한 암흑시대가 되는 거예요. 그런데 14장에는요, 진실을 강조하죠. 진실을 강조합니다. 첫 번째. 두 번째, 어린 양, 예? 재림주께 경배한다. 재림주께, 예? 경배한다. 세 번째, 어린 양 그리고 아버지인, 아버지와 어린 양의 인을 받는다. 인정받는다. 인정. 그래서 마음의 인을 받는 사람이 이제 중생받아서 영혼 구원받고요. 이마에 인 맞는 사람이 바로 살아서 변화가 돼서 새 하늘과 새 땅에 들어간다는 겁니다. 자, 대단한 거죠. 네 번째, 어린 양에 속한 그리스도의 백성들, 예? 전부 어린 양 예수에 속한 사람 그리스도의 백성들이 되고, 다섯 번째, 구속의 언어 발견, 구속의 언어. 예? 그리고 여섯 번째, 하나님의 수 14만 4천, 그리고 빛의 세계, 예? 캄캄한 세계가 아니라 빛의 세계로 줍니다. 교회의 역사를 용, 마귀, 핍박으로 인한 고난의 역사요. 종말에 와서야 사탄 결박해서 무저갱에 잠궈 놓습니다. 주님이 공중 강림하고 지상 강림하고 기쁨이 충만하게 됩니다. 하나님의 고통스러운 신비입니다. 지금까지 지체할 것이 하나님의 신비입니다. <clears throat> 예, 하나님의 신비입니다. 사랑하는 성도들이요, 사랑하는 모든 백성들이요, 지상 강림, 예, 그래서 예수님이 공중강림에서 이제 권세 역사하다가 들림받고 올라갔다가 3년 반 있다가 다시 지상강림합니다. 지상강림했는데 하나님과 어린 양에 속한 자들이다. 예? 하나님과 어린 양에 속한 자들. 예. 이 정말로 지상강림에서 하는 주인공이 되고 하나님과 어린 양에 속한 자가 되기를 간절히 부탁을 드립니다. 아버지, 오늘 지상강림 하나님과 어린 양에 속한 자에 대해서 말씀을 상가면서 은혜와 도전을 받았습니다. 이 말씀을 가슴 깊이 간직하고 마지막 때에 아버지 들림받고 아버지 쓰임받는 놀라운 역사에 임하게 하시 지상강림하여 아버지 하나님과 어린 양에 속한 자가 되어 아버지 이 세상이 바뀌어서 새하늘과 새 땅의 주인공들이 되도록 하나님이 역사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